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꿀템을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손님분들이 오셔서 이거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되세요. 딱 봐도 좀 비싸 보이죠? 얘 이름은 프로젝터 트레이, 프로젝터 거치대. 우리 프로젝터 있잖아요. 여기다 올려놓고 영화 볼 때 이 높이를 조절을 해가지고 벽에다가 쏴가지고 볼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에요. 처음에 저는 이거를 보고선 악기 연주할 때 악보 올려놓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악보를 올려놓는데 이렇게 평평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프로젝터를 올려놓고 쓰는 거더라고요. 얘는 협찬도 아니고 내돈 내산도 아닙니다. 주워왔어요. 제가 전에 자전거 정비교육을 하러 차를 세워놓고선 지나가다가 재활용 버리는 곳에 얘가 버려져 있길래 냅다 들고 왔어요. 되게 비싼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검색을 해보니까 만 원대더라고요. 만 원대. 뭐 이만 원짜리도 있고 삼만 원짜리도 있는데 만 원대 같아요. 얘는. 얘네들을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이 상태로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 나사들이 좀 거슬리죠? 다이소에 가시면은 깔개인데 이렇게 인조가죽 같이 돼가지고서 말려있는 거 있어요. 잘라서 올려놓으니까 간단한 테이블이 됐어요. 여기에다가 공구를 올려놓고 사용을 하기가 딱 좋죠. 물론 테이블, 양쪽에 테이블이 있어서 거기에다가 공구를 올려놓지만 얘네들이 워낙 가볍기 때문에 그냥 바로 옆에다가 두고선 작업을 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 접시만, 트레이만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보관을 하실 때 좋겠죠. 이 봉도 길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까지 길게 쓸 일이 없어 가지고 저 끝에를 좀 잘랐습니다. 이 삼각대 다리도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근데 파이프가 얇더라고요. 무거운 거를 올리기에는 적합하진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길이가 꽤 깁니다. 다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천장 쪽에 무슨 작업을 하실 때, 뭐 전구를 간다거나 천장 쪽에서 뭐 작업을 할 때도 봉이 워낙 길기 때문에 바로 옆에다가 공구나 재료 같은 거를 올려놓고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저같이 자전거를 고치는 샵, 샵에서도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서 자전거를 고치는 걸 취미로 하시는 홈 미캐닉 분들한테도 쓸모가 많은 것 같아요. 높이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집에서 로라 타시는 분들 계시죠? 옆에다가 음료수나 핸드폰이나 노트북 같은 걸 올려놓고선, 얘도 워낙 가벼우니까 옆에다가 놓고선 사용을 하시고 다 쓰신 다음에는 이렇게 작게 접어서 보관을 하실 수가 있겠죠. 누가 보면은 이거 제품 홍보하는 것 같은데 저 재활용 버리는 데서 주워왔어요. 너무 잘 주워왔어요. 되게 비싼 건 줄 알고서 검색을 해봤는데 프로젝터 스탠드, 프로젝터 트레이 스탠드, 프로젝터 거치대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나오더라고요. 프로젝터를 위해서 나온 제품은 맞는 것 같아요. 자전거 정비 강습을 갈 때 얘를 들고 간 적이 있었는데 테이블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간이 테이블 같이 자료를 올려놓고 강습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크기는 요 정도 되죠. 요 정도. 물론 여러분들이 어떤 걸 사실지에 따라서 이 접시의 크기는 달라지겠죠. 크기 보시고 하시면 되고, 위에다가 편하게 공구를 올려놓고선 바로 옆에다가 두고선 작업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서 쓰실지는 모르죠. 활용도가 좋았습니다. 자전거용으로 이 파란색 브랜드에서 나오는 간이 자전거 스탠드, 간이 자전거 정비대가 있었는데 가격이 많이 비쌌어요. 얘도 좀 비싸 보이죠? 하나 사놓으시면은 다용도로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즐거운 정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